안녕하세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. 벌써 일월이 다가고 이월이 되었습니다. 지난 일월 이십구일에 산채 해온 녀석들입니다. 예, 앞에 이 녀석은 색소심입니다. 소반성이 이렇게 잘 들어있는 난초인데요. 꽃을 확인해서 지금 접신물에 담궈 놨는데요. 아주 멋진 색화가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녀석은 어, 입변입니다. 생강청 입변인데, 네, 떡잎장이 카누처럼 모가 있고 어, 멋진 입변입니다. 세 번째도 입변인데요. 아, 꽃을 기대해 볼 만한 난초인 것 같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올 한 해에는 이루고 싶은 일 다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가을산행이었습니다.